어제에 이어서 본문의 마땅하지 않다를 중심으로 마땅한게 있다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이 본문의 마땅하다, ought to, must, should라는 표현은 기준이 있다를 말합니다. 기준이 있으니까 마땅하다, 마땅하지 않다를 구분하는 거예요. 본문으로 하면 예수 믿는 자들의 혀, 말, 입술이 통제되어야 된다. 하나님 보시기에 마땅한 말을 해야 된다를 말합니다. 곧 우리의 기준은 마땅함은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그 기준에 따라 사는 것이 신앙이에요. 물론 세상에서도 기준이 있습니다. 그 세상 기준을 맞추는 것이 상식, 법, 인격, 윤리, 도덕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 기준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갑니다. 그게 세상을 이기는 거고 그게 믿음이고 신앙이에요. 어제 일제시대 주기철 목사님의 순교와 두 번째 사모님과 첫 번째 사모님 자녀들의 갈등 이야기를 했습니다. 비슷한 차원으로 같은 일제시대에 안중근 의사의 아들 안준생, 준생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안중근 의사는 천주교인입니다. 세례명은 도마이에요. 일제시대 당시 일본, 이탈리아, 독일은 삼국 동맹이었습니다. 그래서 이탈리아 바티칸에 있는 로마 교황은 독일의 히틀러를 지지했고 일본의 조선 식민 지배를 인정했습니다. 그래서 교황청의 명령으로 조선 천주교인들은 독립운동을 하지 말라고 명령이 내려옵니다. 그래서 3.1 만세운동 때 민족대표 33인 중에 천주교인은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런데 천주교인인 안중근 의사가 교황청의 명령을 어기고 독립운동을 하고 조선 총독 이토 히로부미를 총으로 죽이죠. 그래서 교황청에서 안중근을 파문, excommunication 시킵니다. 천주교에서 파문은 지옥에 가라는 거예요. 그렇게 파문됐다가 1995년에 파문에서 풀립니다. 그때 같이 풀린 자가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이에요. 물론 우리 개신교는 천주교가 뭐 풀고 말고 뭐 전혀 상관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안중근 의사가 조선 총독을 죽입니다. 그러면 남겨진 가족들의 삶이 어려워지죠. 주기철 목사님이 감옥에서 순교하시고 남겨진 가족이 큰 어려움을 겪는 것과 비슷합니다. 마찬가지로 안중근 의사의 아들들도 큰 어려움 속에 살아갑니다. 안중근 의사 첫 번째 아들이 7살 때에 길에서 누가 준 과자를 먹고 중독돼서 죽습니다. 일본이 죽였을 거라고 추정만 합니다. 그리고 둘째 아들은 안준생인데 4살 때 아버지 안중근 의사가 돌아가십니다.
14살 때 아버지 돌아가셔도 어려운 일인데 4살 때 아버지가 돌아가셔요. 그리고 일제시대에 조선 총독을 죽인 가정이라 정상적으로 살질 못합니다. 안준생은 30이 되도록 직업이 없이 구걸하며 살아가요. 일제가 안중근, 안준생을 감시하고 직장을 얻지 못하게 해서 그렇습니다. 그러다가 당시 조선 총독인 미나지로가 안준생에게 접근을 합니다. 이토 히로부미가 죽은 것을 기념하는 행사가 있는데 안준생이 그 행사에 참여해서 이토 히로부미 아들에게 사죄를 하면 삶을 도와주겠다고 제안을 해요. 안준생은 행사에 참여해서 이토 히로부미 아들에게 사죄합니다. 남아있는 역사적 문장이 이겁니다. 제 부친께서 어리석은 생각으로 당신의 아버님을 죽게 만들었는데 이 아들로서 아버지의 오만 방자한 만행을 진심으로 사죄합니다. 곧 안중근 의사의 아들은 친일파가 됩니다. 일제가 주는 돈으로 먹고 살아요. 그래서 조선과 상해 임시정부가 뒤집어집니다. 그 훌륭한 안중근 의사의 아들이 친일파가 돼서 그래요. 그래서 임시정부에 있던 김구는 해방되면 안준생을 죽이겠다고 말을 합니다. 결국 안준생은 해방된 후에 숨어 살다가 44세의 나이에 질병으로 죽습니다. 곧 역사의 비극들이 있습니다. 주기철 목사님과 안중근 의사로 대표되는 항일운동가, 순교자, 독립운동가들의 자녀들이 어려운 삶을 삽니다. 주기철 목사님의 아들들의 간증 기록을 보면 어렸을 때 너는 주기철 목사님 아들이구나 라는 말이 전혀 좋지 않았답니다. 명예만 있지 삶은 가난하고 어려웠기 때문이었대요. 곧 뭐가 마땅하냐의 기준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안중근 의사에게는 4살 된 아들을 남겨놓고라도 죽는 것이, 나라를 위해 순국하는 것이 마땅한 거예요. 가족을 돌보는 것보다 나라를 위해 죽는 게 마땅합니다. 반면에 안중근 의사 아들은 자기 사는 게 중요한 겁니다. 30이 넘도록 구걸하며 사는 자기 인생이 싫은 거예요. 그래서 일제가 돈 준다고 하면 돈을 받고 하라는 일을 하는 게 자기 입장에서는 살 길인 겁니다. 강조점은 사람마다 형편과 기준이 다르다는 거예요. 같은 차원을 성경으로 하면 베드로의 가정이 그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결혼했다가 확실한 제자는 베드로이에요. 예수님이 베드로의 장모를 고쳐주셨기 때문입니다. 장모가 있다는 것은 부인이 있다를 말하는 거죠. 그러면 자녀가 있었을 수도 있는 겁니다. 자녀가 있었다면 아버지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난 뒤로 집에 들어오지를 않습니다.
아버지가 있는데 fatherless, 아버지 없는 삶을 살아요. 결국 아버지 베드로는 순교해서 죽습니다. 그럼 정말 fatherless, 아버지 없는 삶을 살게 되는 거죠. 베드로의 아내도 마찬가지입니다. bread earner, 양식을 벌어와야 될 남편이 양식을 벌어오질 않습니다. 더 이상 물고기 잡으러 다니질 않고 예수님을 따라 다닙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9 to 6로 출퇴근하는 게 아니죠. 아예 예수님과 24시간 동거동락을 합니다. 그래서 남편이 어부로서 물고기를 잡아와야 생계가 유지되는데 베드로의 아내 입장에서는 남편은 생계를 내팽개치고 예수님을 따라다닙니다. 그래서 어떤 성경학자들은 베드로의 아내가 물고기 잡으러 나갔을 수도 있다, 이런 말도 해요. 곧 베드로 부인 입장에서는 베드로의 결정을 이해하는데 일정한 시간이 걸렸을 겁니다. 그리고도 예수님이 베드로의 장모의 병을 고치시는 장면을 보면 장모의 집에 가셔서 장모를 고쳐주셨다가 아니라 베드로 집에 있는 장모를 고쳐주셨다로 말합니다. 병든 장모가 베드로 집에 삽니다. 장인이 죽었을 수도 있고 장모를 돌볼 다른 자녀가 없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장모가 사위 집에, 곧 딸 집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것도 병들어서 와 있어요. 그러면 베드로 입장에서는 더 열심히 물고기 잡아 생계를 유지해야 되죠. 그런데 예수님 만나고 아예 집에 들어오지를 않습니다. 베드로 가정에도 어려움이 왔을 수 있습니다. 물론 나중에 다 이해하고 신앙적으로 해석을 했겠지만 일정 기간 어려움 가운데 있었을 거예요. 베드로 입장에서는 예수님의 부르심을 따라 나서는 게 마땅합니다. 그러나 남겨진 가족 입장에서는 갑자기 베드로가 없어짐으로 겪는 어려움 때문에 고생을 했을 겁니다. 강조점은 사람의 입장에서는 뭐가 마땅하냐의 기준이 다 다르다는 거예요. 아버지 다르고 아들 다르고 남편 다르고 아내 다릅니다. 사람 간에는 이 세상에서는 기준이 상대적입니다. 그런데 성경이 강조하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믿는 기준은 절대적 가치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명령 기준은 절대적입니다. 사람의 기준, 인간적 도리, 사람 됨됨이, 효심, 의리 이런 것을 넘어섭니다. 세상의 이해를 못해요. 다니엘로 하면 사자굴에 들어가는 게 이해가 돼서 들어가는 게 아니죠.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고 이 바벨론 가운데 신앙 지키며 사는 나를 보호하신다면 이런 일은 막아주셔야 되는 게 아니냐, 그런 생각 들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안 막아주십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도 마찬가지이죠. 풀무불에 들어가게 놔두십니다.
우리로 하면 새벽에 이렇게 기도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하는데 인생의 바다에 풍랑이 일고 삶은 어려워요. 하나님이 어려움을 막아주질 않으십니다. 그때가 믿음으로 반응할 때이에요. 본문으로 하면 입술을 지킬 때입니다. 물론 말이 쉽지 어렵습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기준에 따라 마땅한 삶을 사는 것은 인간 본성으로 되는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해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속상한 마음, 괴로운 심정, 또 입에서 나오는 본문의 저주와 쓴물과 같은 말들을 하나님 앞에 아뢰는 거예요. 본문으로 하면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고 한 샘에서 단물과 쓴물이 나온다를 말합니다. 적용하면 예수 믿는 우리의 입에서도 신앙적인 말만 나오는 게 아니라 세상적인 말, 원망하는 말, 저주하는 말, 쓴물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세상적이고 저주하는 말, 쓴물을 사람 앞에서 하면 문자 그대로 저주입니다. 그걸 하나님 앞에 와서 하면 기도이에요. 그게 다윗의 실천입니다. 시편 109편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원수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자녀는 고아가 되고 그의 아내는 과부가 되며 그의 자녀는 유리구걸하고 빌어먹게 하소서. 그의 자손이 끊어지게 하시며. 그러니까 이런 말씀이 있나 할 정도의 저주가 성경에 있습니다. 강조점은 그런 말을 다윗은 사람에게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와서 한다는 거예요. 사람에게 하면 저주지만 하나님 앞에 와서 하면 기도가 됩니다. 시편이 기도문이죠. 원수를 죽이고 자손도 죽이고 유리구걸하며 비명횡사하게 하소서란 말을 할 수밖에 없는, 또 하고 싶은 그런 상황에서도 다윗은 입술을 통제합니다. 그런 말을 안 했다가 아니라 결국 하기는 하는데 사람 앞에 사람 붙잡고 하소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로 그 말을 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면서 저주하는 말, 원망하는 말을 안 하는 게 마땅하다면, 그러나 할 수밖에 없다면, 본성상 약해서 나온다면 그것마저도 하나님 앞에 나와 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거예요. 당연히 어렵습니다. 하나님의 기준에 맞춰 사는 것은 우리 본성으로 노력으로 되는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렇게 하고자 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입술을 지키시고 변화되고 거듭나는 삶을 살게 하십니다.
그게 하루하루 되는 게 신앙이고 마땅한 일이에요. 곧 하나님의 기준에 따라 사는 게 저절로 돼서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애쓰고 노력하고 입술을 지키고 파수꾼을 세우고 말 한마디를 해도 생각하고 말하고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에요. 그리고도 그 마땅한 일의 기준이 내가 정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정하셔요. 때론 그 기준이 이해가 안 됩니다. 상황에 맞지도 않아요. 그러나 우리는 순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준 명령이 이해가 돼서 순종하는 게 아니라 명령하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한 사실에 우리는 순종하고도 남아요. 그 어려운 일을 믿음으로 신앙으로 해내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말씀이라는 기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 기준에 따라 마땅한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본성이 약하고 삶의 환경에 휘둘리는 인생이지만 그래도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합니다. 울어도 하나님 앞에 나와 울고 저주를 해도 하나님 앞에 나와 합니다. 그런 인생을 붙잡아 인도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신앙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와 자녀들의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도리어 찬송과 믿음의 말을 하는 세상을 이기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 첫 시간을 드립니다. 이 성도의 실천에 은혜를 주시고 마음의 소원을 계획을 간구하는 문제와 기도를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